올림픽 나가면서 나이 제한이 있어 원래? 중3?
맞아.
15살?
만으로
네,
15세?
15세인가 뭐 그럴 거예요.
15세.
예, 예, 맞아요.
예, 올림픽은.
옛날에는 사실 나이 제한이 없었잖아요. 그러니까 김윤미 언니가 아마 초등학교 때 금메달을 딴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.
초등학교 때.
네, 한국이 모든 쇼트트랙을 다 휩쓸었었을 거예요.
아.
아, 근데 저도 전희경 선수가 저 초등학교 때 막 한참 막 엄청 나왔었거든요. 그래서 그거 보고 저도 그 쇼트트랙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잠깐 엄청 한두 달 잠깐 했었던 적이 있었어요.
진짜요?
예.
진짜요? 우와.
<laughs>
근데 왜 쇼트트랙을 왜 이렇게 잘했지?
우선 강도 높은 우선 훈련인 것 같고, 네, 그리고 항상 막 분석하고 하다 보니까.
근데 한국 스타일은 뭐야? 한국 스타일은 뭐야?
발레 밀기. 발레 밀기는 이제 기본 다
그거 안 되지 않아?
발레 마지막에 이렇게, 네, 맞아요.
따라해요.
그거.
근데 그거 못하는 선수도 있어요. 발을 내밀었는데 오히려 뒤로 가는 선수도 있어요.
아, 그걸 못하는 사람도 있구나.
선에 맞춰서 잘 내밀어야 되는데 마음이 급하니까 먼저 내밀거나 아니면 지나가서 내미는 거야.
먼저 내밀면.
<laughs> 지나가서 내미는 거야. <laughs> 네, 이렇게 하고 이제 자기가 이겼다고 하는데
모르는 거지.
아, 그것도 기술이구나.
간발의 차이로 막 1000분의 1초 차이로 갈리거든요. 그다음에
다른 선수들보다 난 이런 걸 좀 신경을 많이 썼다 이런 게 있어?
약간 체중 조절? 약간 네, 쇼트트랙이 워낙 원심력이 워낙 세거든요.
아, 체중 조절해야 돼, 니네도?
그래서 좀 부하가 많이 걸려요, 허벅지에. 그러다 보니까 체중이 많이 나갈수록 뭐 단거리는 폭발적인 스피드로 가능할 수 있지만 계속 중장거리를 돌면 돌수록 많이 지칠 수가 있는데
아니, 너네 맨날 하는 거 있잖아. 박스 뛰기 그 한 발로.
요즘 운동 훈련량은 절대 아니니까 이제 오해하시면 안 되는데 예전 2000년도 초반 그때 훈련량은 진짜 너무 힘들었거든요.
옛날에는 다 그랬어.
했어. 그냥 다 했어.
양쪽 발을 스케이팅 자세로 점프를 해서 한 1000개 정도씩 그냥 지상 훈련만 그렇게 하고요.
와.
뭐 빙상 훈련은 또 따로 있는 거고.
또 따로 하고.
얘네는 보면 맨날 그것만 하고 있어.
이게 아무래도 이게 왔다 갔다 이게 바뀔 때 힘이.
웨이트장에서.
나 찾는 사람이 많네? <laughs> 나보고 대출 받으래. <laughs> 대출 받으래.
대출권이요.
대출 권유.
언니가 더 싸게 해주겠다 그래요.
이자 얼마 문데?
아, 진짜 대박.
이자 얼마 문데? <laughs> 나 가끔 전화 받아보고 싶어, 가끔씩. 한번 얼마까지 해줬었어요? 이러고. <laughs> 여름이기도 하고 보양식도 먹어야 되니까 가자. 우리 백숙 먹자, 백숙.
백숙 좋다.
좋아요. 보양식. 갑시다. Let's go. 먹으면서 시작하자. 먹고 돌아야지. 배도 채우고 돌아야지 힘내.
아우, 덥다.
즐겨봐 E채널.